네, 안녕하세요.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면접 볼 때의 시간대가 면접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일단 굉장히 아침 초반 때 내가 처음 한 네다섯 번째 지원자 중에 한 명이다. 면접관들도 그 전날 밤에 뭐 과음을 하셨을 수도 있고 아무튼 아직 정신이 완전히 말끔한 상태가 아닐 수 있어요. 피곤한 사람도 많고 커피가 한 잔 필요하신 분도 있고 부랴부랴 들어오신 분도 있을 거고요. 인사팀에서 부탁을 못 받았는데 오늘 참여하기로 하신 분이 급하게 다른 일정이 있어서 대타로 들어오신 분도 있을 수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아직은 정신이 없을 수 있고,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면접관들은 평소에 면접만 보는 전문 면접관이 아니라고 했죠. 그렇기 때문에 면접 대상자에 따라서 어떤 점수를 어떻게 줘야 될지에 대해서 명확한 기준이 안 서 있는 사람들이에요. 이 사람은 칠 점인데 그 사람보다 나으면 그냥 팔 점. 근데 나중에 보니까 어, 이 사람 정도면 아까 한 팔 점 줘야 될 것 같은데? 그러면 아까 그 팔 점보다 나았던 사람은 구 점 줘야 되네? 아이씨 잘못했네. 뭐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. 실제로 그런 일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아직 기준도 명확하게 서 있지 않은 상태일 수 있고 아침이라서 정신이 완전하게 깨어있지 않은 상태일 수 있습니다. 그걸 알고 계셔야 되는데 좀 주의를 환기를 시켜줄 필요가 있고 그분들의 잠을 좀 깨워줄 필요가 있죠. 그래서 마인드 자체는 어, 아침부터 이렇게 면접관의 입장에서는 새까만 후배를 보는 게 별 의미가 없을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면접관 분들을 롤모델로 삼고 굉장히 믿고 따를 수 있는 그런 후배가 생기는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앞으로 향후 십 년, 십오 년 후에는 회사를 짊어지고 나갈 인재가 될 후배를 선별하는 과정이니까 귀찮으시겠지만 한 번 더 신경을 써달라, 이런 마인드로 접근을 하시면 돼요. 말을 할 기회가 있으면 그런 말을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나서 이제 점심 먹기 직전, 이때가 가장 귀찮고 예민할 때예요. 배는 고프지, 몇 번 봤더니 애들 다 비슷한 말 하고 썩 괜찮은 애도 없는 것 같고 되게 어려운 타이밍인데 곧 점심시간이니까 마지막까지 조금만 더 집중을 해주시라. 면접을 보는 우리 또한 집중력이 가장 떨어지는 시간이지만 사실 우리는 너무 긴장해서 뭐 배가 고픈지도 모르겠다. 근데 면접관 분들은 다를 것 같다. 우리 때문에 시간이 혹시 더 늦어지는 건 아닌지 모르겠는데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집중을 해주십사, 뭐 이런 마인드로 접근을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점심 먹은 직후, 이때가 사람들이 가장 느긋하고 편안해요. 대신 졸릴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이때는 좀 파이팅 넘치게 생기 발랄한 모습, 파이팅 넘치는 신입사원의 모습, 이런 걸 보여주시면 더 좋을 수 있고, 왜냐면 졸리고 피곤한데 제가 뭔가 막 파이팅 넘치게 그러면은 안 그래도 밥 먹은 것 때문에 호르몬이 약간 긍정성이 있는데 그런 모습을 보면 어 저놈 재밌네, 웃기네, 유쾌하네, 이런 판단이 나올 수 있죠. 그리고 이제 면접의 막바지, 굉장히 마지막 후반부의 면접을 보실 때는 조심해야 되는 게 면접관들이 다들 지쳐 있어요. 굉장히 지쳐 있고, 아 진짜 막 서류를 봐도 그놈이 그놈인 것 같고 대답하는 것들도 어느 정도 비슷한 것 같고, 이렇게 지쳐 있을 때 조금은 색다른 표현이나 굉장히 배짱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 그 지루함에서 많이 벗어날 수 있어요.
그리고 면접관들은 자기 기준이 명확하지 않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그 색다른 모습에 또 점수를 후하게 줄 수 있어요. 답변도 굉장히 반전을 말하면 되는 거죠. 사실은 결국은 똑같은 답변이라 하더라도 그 답변에 이르는 과정에 반전이 있으면 좋다는 거죠. 이건 임기응변이 좀 있는 분이 가능한 방법이긴 한데, 예를 들면 자네는 왜 이 부서에 지원했나? 이렇게 물어봤을 때 저는 그 업무가 저한테는 가장 어렵고 제가 좋아하지 않는 업무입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죠. 그런데 왜 지원했냐면 이제 이거 설명을 하는 거죠. 신입사원 때 가장 패기 넘치고 에너지가 넘치고 적극성이 넘칠 텐데 저 스스로서는 제일 싫고 어려운 업무를 도전해보고 싶다. 그것까지도 제가 즐길 수 있고 뛰어넘을 수 있으면 앞으로 회사 생활을 십 년, 십오 년 이상 하게 되는 데 있어서 큰 밑거름이 될 것 같다. 제 스스로가 혹시라도 안주해 있거나 아니란 생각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오히려 더 적극성을 띠기 위해서 그 부서에 지원을 했고, 또 그 부서가 실제로 나한테 맞을지 안 맞을지 내 스스로를 테스트해보는 의미도 있다. 그리고 혹시라도 그게 만약에 나랑 결국은 잘 안 맞는 업무라면 반드시 극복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다. 회사 생활을 하면서 사람 관계든 업무적인 부분이든 어떻게 쉽고 편하고 재미있을 수만 있겠냐. 반드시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거를 하나하나 극복해 나가서 그래서 나중에는 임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직원, 그런 인재가 되고자 한다. 이렇게 반전으로 말을 하셔도 된다는 거죠. 물론 이거는 임기응변이 좀 필요하긴 한데 그렇게 하면 훨씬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뭐 면접 볼 때의 시간대에 따라 면접관들의 컨디션과 심리 상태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면접에 영향을 꽤나 미칠 수 있다. 그래서 그거를 좀 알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차원에서 말씀드렸어요. 취준생 여러분들은 이것저것 하나하나 다 신경 쓰이고 예민하고 긴장될 수 있는데 어, 저런 것도 참고할 만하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어쨌든 자기 주관 있게 배짱 있게 밀고 나가세요. 반드시 될 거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. 그럴 때일수록 더 자신 있게, 더 당당하게, 더 적극성 있게 밀어붙이세요. 그냥 자신감 있게 열심히 하면 반드시 내 자리가 있어요. 걱정하지 말고 즐기세요. 취준생 여러분 힘내세요. 화이팅!